오늘은 제가 보통 실내에 타면은 옵션 위주로 그리고 차량 컨디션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좀 특별히 여러분들 차를 구매하실 때 꼭 이 부분만큼은 확인하셨으면 좋겠다는 거, 그 부분 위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게 엔진 미션 컨디션이겠죠. 엔진 미션 컨디션을 체크할 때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이 RPM 게이지입니다. RPM 게이지 같이 한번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 이 RPM 게이지입니다. RPM 게이지 보셨을 때 엑셀을 쭉 한번 밟아보세요. 부드럽게 올라가는지, RPM 게이지가 흔들리지 않는지. 가장 중요한 게 올라갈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RPM 게이지 쭉 올리고 나서 떨어졌을 때 RPM이 흔들리는 게 있는지, 엔진의 부조가 느껴지는지, 엔진 떨림이 있는지 그거를 확인 꼭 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엔진 컨디션입니다. 엔진의 부조가 느껴진다면은 플러그 배선을 기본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 RPM 게이지 확인할 때 미션을 바꿔보는 겁니다. D로 놨을 때, R 후진기어 놨을 때, D로 놓거나 R로 놨을 때 RPM이 뚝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경우, 그리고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미션이나 throttle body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타시고 나서 시동 걸고 예열이 어느 정도 충분히 되었을 때 꼭 미션을 바꿔서 이 RPM 게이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세 번째, 차량 변속 기어를 D로 놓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안 밟고 엑셀레이터 밟으면 안 됩니다. 브레이크 꾹 밟은 상태에서 엑셀을 밟아보면은 무슨 차가 오네요. 좀 빼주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쭉 밟은 상태에서 D를 놓고 엑셀을 쭉 밟았을 때 2000 가까이 올라가야지만 정상적인 출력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는 1500 이상 나오게 되면은 정상적인 출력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RPM 게이지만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정도만 확인해 주셔도 기본적인 엔진 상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RPM 게이지 눈으로 보고서 확인하는 부분도 있지만요. 차량 전문 진단기를 꽂아서 엔진 불량이라든지 엔진 고장 코드가 뜨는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확인하셔야 될 게 이 가장 많이 고장 나는 게 이 스티어링 기어라고 오무 기어라고 보통 많이 불리죠. 확인하는 방법은 핸들을 끝까지 반대쪽, 왼쪽, 오른쪽 끝까지 한번 돌려보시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P를 놓은 상태에서 핸들을 왼쪽, 오른쪽 끝까지 그리고 왔다 갔다. 네. 이렇게 해봤을 때 핸들 끝까지 돌렸을 때 드드득 소리가 난다든지 뚝뚝 걸리는 소리가 난다, 이럴 때는 반드시 스티어링 기어 점검이 필요하다는 차입니다. 가장 많이 고장나는 게 이제 전자장치겠죠. 각종 전자장치. 지금은 별도로 뭐 썬루프가 따로 있거나 그러지는 않는 차량이라서 라디오, 에어컨, 뭐 전동 시트 이런 전자장치들, 그리고 자율주행이나 아니면은 뒤에 전자동 선스크린 보이시죠? 네, 이런 전자장치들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더 체크해 볼 사항이 흡연 차량입니다. 흡연, 냄새에 많이 예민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더군다나 아이들을 태우는 차라고 하면은 이 흡연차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실 텐데요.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이 필러, A-pillar trim을 확인해 보면 돼요. A-pillar trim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네, 보시면은 이 부분이 A-pillar trim이고요. 얘가 천장 트림입니다. 천장 마감재. 이런데 보시면은 보통 흡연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에 상처를 가장 많이 내세요. 담배빵이라고 그러죠. 불빵. 그런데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탔을 때 물론 냄새나 이런 구석구석에 혹시 담배재는 있는지, 그리고 매트 바닥 들춰보고 담배재나 그런 것들이 보이는지, 네, 이런 부분 확인해 보시면은 쉽게 흡연 차량인지 아닌지 기본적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랑 같이 실내에서 차량 상태를 간단하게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집에서 자기 본인 차로 아니면 차를 구매하실 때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네, 저는 이 차량 한번 끝까지 한번 확인해 보고 나서요, 들어가서 낙찰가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